안녕하세요. 남궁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인터페이스가 뭐냐면요. 추상 method의 집합입니다. 누가 인터페이스가 뭐냐고 물어보면 이렇게 간단히 대답하시면 돼요. 추상 method의 집합. 이게 본질이에요. 상수도 가능하긴 한데 이 상수는 좀 부수적인 거고 추상 method 집합이라는 게 본질적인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추상하고 높고요. 껍데기예요. 알맹이가 하나도 없어요. 구현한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를 이용하면 껍데기하고 알맹이를 분리할 수 있어요. 즉, 선언하고 구현을 따로 분리할 수가 있어요. 이런 클래스가 있을 때 이 껍데기를 인터페이스, 이게 인터페이스죠. 이 알맹이가 클래스. 얘는 선언, 선언만 있고 얘는 구현한 거죠. 인터페이스를. 그래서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이용하면 선언하고 구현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자세히 설명할 거니까 지금은 껍데기하고 알맹이 분리할 수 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뭐다? 껍데기다. 인터페이스는 껍데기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추상 method만 인터페이스에 정의할 수 있는데 버전 올라가면서 static method, default method, 그리고 private method도 추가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본질이 아니고요. 인터페이스의 본질은 추상 method의 집합이라는 점 알아두시고요. 인터페이스를 작성하는 방법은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인터페이스라고 쓰시면 돼요. 우리 전에는 클래스라고 썼었죠? 인터페이스는 클래스 대신에 여기다가 인터페이스라고 쓰고 여기다가 이름 적어주면 돼요. 그리고 괄호로 멤버들 묶어주면 됩니다. 요 첫 번째 건 상수고요. 두 번째 거는 추상 method예요. 이처럼 인터페이스에는 추상 method하고 상수를 정의할 수 있어요. 이 안에 넣을 수 있는데 이 상수는 핵심이 아니고 추상 method가 핵심입니다. 항상 public이고 상수는 항상 public static이에요. method는 항상 public abstract고, 추상 method니까. 전에 그림 보셨죠? 이게 객체죠. 객체. 객체 그림인데 인터페이스가 이 껍데기예요, 껍데기. 이 맨 바깥에. 예. 이 바깥에 껍데기가 인터페이스니까요. 이게 인터페이스니까 제일 바깥에 있으니까 public이죠.
그래서 public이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JDK 8부터 static method하고 default method 허용합니다. 추상 method 외에도 이런 것들을 추가할 수 있어요. 근데 본질이 아니라고 했죠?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지금은 이런 예외적인 부분이 있다. 예외 사항이 있다. 원래 인터페이스에는 추상 method하고 상수만 선언할 수 있었는데 예외적으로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됐어요. 나중에 추가가 됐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드리기로 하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인터페이스도 상속이 되고요. 다중 상속도 됩니다. 클래스는 어때요? 클래스는 단일 상속만 되잖아요. 근데 인터페이스는 다중 상속도 돼요. 다중 상속이 뭐냐면 이렇게 부모가 몇 개요? 한 개, 두 개. 부모가 여러 개인 거예요. 이렇게. 인터페이스는 부모가 여러 개인 것도 괜찮아요. 오케이. 근데 클래스는 단일 상속만 되잖아요. 부모 한 개. 부모가 여러 개면 method 상속받을 때 이 몸통이 충돌할 수 있거든요. 부모가 여러 개. 그러면 상속을 받잖아요. 자식, 자식 이렇게. 상속을 받는데 여기도 m이란 method가 있고 여기도 m이란 method가 있어요. 그러면 상속 받으면 되죠. 근데 이 내용이 달라. 여기는 세모고 여긴 네모야, 내용이. 그럼 어떻게 돼요? 둘 중에 어느 거 상속받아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없다. 몸통이 없다. 그러면은 충돌 날 게 없죠. 선언부 일치하면 충돌 날 게 없어요. 그래서 다중상속이 이런 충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바에서는 단일 상속만 허용을 하는 거고요. 다른 OOP 언어 중에 다중상속 허용하는 언어 있어요. C++처럼. C++은 다중상속 허용을 해요. 근데 이게 문제점이 많아서 단일 상속만 허용하기로 자바는 결정을 한 거고요. 근데 인터페이스는 이런 충돌 문제가 없으니까 다중상속을 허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의 부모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 Fightable 이라는 인터페이스는 멤버가 몇 개요? 여기 두 개를 다 물려받았으니까 멤버가 두 개가 되겠죠. 두 개의 추상 method를 갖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예, 앞에 안 썼는데 둘 다 public abstract가 생략이 됐죠. 항상 public abstract니까 method는 이렇게 생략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방법인데요. 인터페이스를 구현한다는 건 추상 method의 몸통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용을. 그래서 Fightable 이라는 인터페이스가 이렇게 있을 때 이거를 구현한다는 거는 이런 거죠. 얘들의 몸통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몸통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몸통 만들기. 이 Fightable 인터페이스에는 두 개의 추상 method가 있는데 이 파이터 클래스가 이 인터페이스, Fightable 인터페이스를 구현한다는 얘기 뭐냐면 이 method들의 몸통을 만들어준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상속하고 비슷해요. 상속인데 그냥 물려받는 게 아니라 추상 클래스도 상속받아서 몸통 완성해 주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인터페이스는 implements라는 키워드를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클래스가 어떤 인터페이스를 구현한다. 그러면 그 인터페이스가 가진 이 추상 method들을 구현하는 거예요. 구현이 뭐예요? 완성. 몸통 만들어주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여기 한 개만, 원래 두 개죠. 한 개, 두 개인데 여기서처럼 한 개만, 예, 한 개만 구현했어요. 그러면 여기 abstract로 붙여야 돼요. 원래는 얘가 몇 개 갖고 있어요? 두 개 가지고 있잖아요. 두 개 추상 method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개만 구현했으니까 여기 abstract 붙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꼭 다 구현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보통은 다 구현하는데 일부만 구현하고 이 추상 클래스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거 뭐지? 추상 method 하나도 없는데 여기 왜 abstract 붙어 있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 인터페이스에 추상 method 중에서 일부만 구현한 경우에는 이렇게 abstract 붙여야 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인터페이스하고 추상 클래스 차이가 뭐냐?
이런 질문을 제가 많이 받거든요. 근데 차이는 명확합니다. 인터페이스는 완전히 껍데기예요. 껍데기. 완성된 게 아무것도 없어. 그게 인터페이스고, 추상 클래스는 일부만 미완성이에요. 템플릿이라 했잖아요. 기본적인 거는 다 가지고 있어요. 기본적인 내용은 다 가지고 있고 일부만 내가 조금만 완성을 하면 되는 게 템플릿이고, 인터페이스는 전혀 구현된 게 없는 거예요. 완전히 미완성. 그래서 인터페이스는 어떤 표준을 제시할 때 사용을 해요. 표준 제시. 인터페이스로 표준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언부잖아요. 이러이러한 method를 만들어야 되고, 이 method는 이름이 뭐여야 되고, 뭘 입력으로 받고 뭘 반환값으로 주는지 이런 것들을 정해놓고 그 구현은 자유롭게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의 기준, 최소한의 기준만 제시하는 거예요. 표준이 너무 엄격하면 안 되니까 가장 최소한으로 해놓고 그걸 인터페이스로 정의한 다음에 주는 거예요. 이거를 구현해라. 그러면 통일된 구현이 가능하거든요. 여러 회사끼리도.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인터페이스고, 추상 클래스는 템플릿으로서 우리가 뭔가 편리하게 완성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인터페이스에는 추상 method하고 상수만 가능한데, 전에 말씀드린 뭐 디폴트 method나 static method 이런 거 가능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이 두 개 가능하고, 여기 추상 클래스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여기 IV도 가능하고요. 추상 method도 가능하고 여기 instance method도 가능해요. 굉장히 클래스에 가깝죠. 일반적인 클래스인데 이 추상 method가 있다는 그런 부분만 다른 거지, 이 추상 클래스는 클래스예요. 제일 큰 차이는 IV죠. IV. 인터페이스는 IV를 절대 가질 수 없으니까 IV를 가질 수 있냐 없냐가 제일 큰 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껍데기고 완전한 미완성이고, 추상 클래스는 템플릿으로서 대부분 완성되어 있고 일부만 미완성되어 있는 게 추상 클래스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터페이스에도 다형성이 적용됩니다. 여기 이 파이터 클래스는 유닛의 자손이기도 하고 이 Fightable을 구현했죠. Fightable 구현하고 유닛을 상속을 받았어요. 이렇게 구현과 상속을 동시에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new fighter 객체는 뭐 유닛으로 형변환 될 수 있겠죠. 이렇게 형변환 될 수 있는데 인터페이스 타입으로도 형변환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도 조상으로 보는 거죠. 일종의. 그래서 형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Fightable 참조 변수에는 뭘 사용할 수 있어요? f.move 하고 3하고 5 이런 식으로 호출할 수 있고, 여기요. 요거 호출한 거죠. 그 다음에 f.attack method도 호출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두 개밖에 못 쓰죠. 왜? 이 Fightable 인터페이스에는 멤버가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Fightable의 참조 변수, 이 리모컨에는 버튼이 두 개밖에 없어요. move하고 attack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 인터페이스 타입의 리모컨으로 이 파이터 객체를 다룰 수 있습니다. 왜? 파이터가 Fightable을 구현했으니까요. 그리고 이 Fightable 객체가 실제로는 파이터잖아요, 얘가. 그래서 얘를 instance of로 확인하면 예, 이게 참이 나와요. 이 질문은 뭐예요? 참조 변수 f가 가리키는 객체가 이 Fightable 구현했냐? 이런 거죠. 이거 구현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파이터 클래스가 Fightable 구현했으니까 f instance of Fightable은 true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instance of로 어떤 객체가 인터페이스를 구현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형변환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method의 매개 변수 타입이 인터페이스일 때, 이게 인터페이스 타입일 때 이게 어떤 의미냐 이런 거죠. 이 매개 변수가 Fightable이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여기 매개 변수로 뭐만 들어와라? 이 Fightable 구현한 놈들만 들어와 이런 거죠. 구현한 놈들.
여기 입구에서 이 클럽, 예, 클럽 입구에서 여기 반짝이 막, 예, 좀 화려해야 되는데, 예, 여기에 막 등치 큰, 예, 아저씨들 막 양복 입고 여기 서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아무나 못 들어오게 하죠. 이렇게 누가 들어가려고 하면은 검사를 하죠. 무슨 검사를 해요? 너 Fightable이니? 이렇게 검사를 하고 요거 구현한 애들만 받는 거예요. 아무나 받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 매개변수의 타입이 이 타입 체크 역할을 해요. 타입 체크. 그래서 매개 변수의 타입이 Fightable이냐 이런 말은 여기 들어오는 객체가 Fightable 구현했냐 이런 거죠. Fightable 구현한 클래스의 객체만 가능해요. 정확히 얘기하면 이거죠. 그래서 이거 의미가 뭐냐 그러면 이 인터페이스 구현한 놈들만 들어와 이런 말인데 정확히는 구현한 클래스의 객체만 들어올 수 있죠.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반환 타입이 Fightable인 거. 그건 뭐냐면 이 method를 호출하면 Fightable 구현한 객체 줄게 이런 거죠. 정확히는 Fightable 구현한 클래스의 객체를 반환해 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fighter가 Fightable 구현했잖아요. 그래서 얘를 주는 거예요. 얘를 주는데 이 타입이 안 맞잖아요. F의 타입은 뭐예요? 파이터잖아요. 파이터인데 Fightable로 자동 형변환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자식이고 부모니까 예를 들어서 이 파이터가 멤버가 다섯 개다. 근데 부모는 몇 개요? 두 개잖아요. 그래서 다섯 개 중에 두 개만 쓰는 건 안전하잖아요. 안전. 안전하니까 자동 형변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환 타입이 Fightable이다. 그런 얘기는 Fightable 구현한 놈을 줄게 이런 거죠. Fightable 구현한 놈을 줄게. 정확히는 구현한 클래스 객체를 준다 이런 거죠. 이런 것처럼. 클래스하고 똑같아요. 똑같은데 인터페이스라고 다를 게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인터페이스를 처음 배우면 이런 것들이 좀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 익숙해지시면 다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에만 좀 어렵지. 그래서 동영상 강좌 반복해서 보시길 바라고 특히 실습을 많이 해보세요. 실습 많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지금까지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인터페이스에 대한 내용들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이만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